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은요, 위절제 수술을 하고 나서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근육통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건 수술 후유증으로 봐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런 소화기에서 나타나는 증상이 아니라 이제 수술후 통증을 얘기를 할 거예요. 수술을 하고 나면 침대를 이제 비스듬하게 이렇게 세워서 누워있게 하더라고요. 이게 장 협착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는데, 어차피 복강경 수술을 하고 이렇게 이제 수술실에서 나오면 어차피 배가 너무 당겨서 몸을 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잘 때도 등받이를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자야 되는데, 지금 생각하면 그 자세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엉덩이가 진짜 네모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복수로 인해서 조금 남들보다 오랜 시간 좀 입원을 했었는데 한 보름 정도, 보름 넘도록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오래 있다 보니까 근육통이 더 심해지는 것 같은 느낌? 근데 딱히 근육이 어디가 아픈 건 아니고요. 조금 신경 쓰이는 아픔이랄까? 수술을 하고 이제 복수를 빼느라 이제 호스를 연결을 해둔 자리가 아프니까 계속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몸을 계속 그렇게 한쪽으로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솔직히 퇴원을 하고 회복이 되면 정말 괜찮아질 줄 알았어요. 왼쪽 어깨부터 이렇게 골반까지 안 아픈 곳이 없더라고요. 어깨가 아프니까 목도 아프고 목이 아프니까 이렇게 두통까지 이렇게 왔었는데, 단순하게 저는 병원에 있는 동안 잘못된 자세의 이제 그 취침 시간과 움직임 때문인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꼭 그 이유만은 아닌 것 같아요. 위절제 수술을 하고 나서 처음 3일은 몸이 엄청 부었었어요. 진짜 발목을 보면 바늘로 콕 찌르면 터질 것 같은 그런 다리였는데, 그 붓기가 싹 빠지고 나니까 뼈 가죽만 남더라고요. 그리고 온몸에 이제 살들과 근육이 다 사라지고 있었죠. 그때 간호해주던 친구랑 이제 여동생이 위암은 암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정말 못 먹어서 죽는 병인 것 같다, 무섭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먹지도 못하고 입맛도 없어 하니까 살이 더 빠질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이제 몸무게가 엄청나게 줄었어요. 그 당시 제 키가 172거든요. 172에 몸무게가 39kg까지 떨어지는 거 보면 정말 너무 그냥 누가 봐도 <laughs> 해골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렇게 보였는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위절제 수술을 이렇게 받으면 영양분 흡수를 못해요. 이 흡수에 장애가 생겨가지고 생활을 하면서 활동량이 또 줄기 때문에 근육량이 같이 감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내 몸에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죠. 각종 근육통이나 신경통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병원에서도 이제 억지로 했던 게 걷기 운동이었어요. 퇴원 후에는 걷기, 스트레치, 요가, 수영 위주로 이렇게 운동을 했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도수 치료를 함께 진행을 했고요. 한쪽만 쓰다 보니까 이 척추측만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따뜻한 온찜을 계속적으로 진행을 해줬어요. 아픈 부분에. 그렇게 이제 퇴원을 하고 3개월 후부터는 본격적인 재활 운동에 조금 힘을 썼는데, 보통 수술을 하고 3개월 후부터는 달리는 운동도 할 수 있고 조금 더 활동적인 운동을 하면 좋거든요. 너무 오랜 시간 다리 근육을 안 쓰다 보니까 걷는 것도 조금 힘들고, 그래서 이제 제가 다니던 승마장으로 가서 평보부터 시작을 했어요. 승마에 관심이 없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말 위에 앉아서 바른 자세로 이렇게 걷기 운동을 하는 거죠. 그냥 말이 걷는데 그 위에 그냥 앉아있는 자세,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다리 근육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운동을 좀 시작을 했어요. 이게 말 위에서 그냥 걸어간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사람은, 말들은 걸어가고 있지만 사람은 그 말의 진행 방향에 따라서 균형을 잡으면서 함께 이렇게 걷는 자세예요. 이렇게 함께 걷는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운동을 시작으로 다리 근육과 몸의 밸런스 균형을 이제 맞춰가고 다시 이제 근육을 채워갔죠. 하지만 의욕에 앞서서 너무 무리하게 운동하는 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어떤 운동이든 조금씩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떤 수술을 하든 이 장기간 입원을 했다가 퇴원을 하신 분들에게 나타나는 이런 근육통이나 신경통은요, 이런 가벼운 운동으로 충분히 이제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 나 여기저기 아프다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큰 걱정은 하지 마시고 재활에 힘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암은 모르겠는데 일단 위암은요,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고 이 세 가지가 꾸준해야 치료가 잘 되는 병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